차알남!
<laughs> 차알람, 네. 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차알람의 김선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차알람의 최정입니다. 유후!
아, 이제.
이제 봄철입니다. 아, 요즘 나들이 가고 싶고 어디로 막 떠나고 싶어요.
아, 그렇죠. 네. 가려면.
떠나려면 이게 좀 차량이 좀 청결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어, 좀 이게 향수도 좀 뿌리고 세차도 좀 해야 되고, 어, 차에서도 향수 냄새 나야지 키키는 쓰레기 냄새 나봐요.
<laughs> 네. 아, 그렇죠.
어, 썸남 도망간다니까.
네. 그렇죠.
차 안에 이런 게 있으면 좋다!
좋다.
자, 먼저 첫 번째는요, 와이퍼 블레이드입니다. 와이퍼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오랜 기간 사용하다 보면 삐그덕대는 소리가 나고 물기가 남아있거나 줄이 생기는 등 깔끔하게 안 닦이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이 제품은 와이퍼의 생명을 굉장히 오랜 기간 연장해준다고 합니다. 와이퍼의 유리 닦는 부분을 이 블레이드로 살짝 문질러주면 울퉁불퉁하던 표면을 굉장히 매끄럽게 해주면서 와이퍼가 잘 작동된다고 합니다. 크기도 굉장히 작고 아주 손쉽게 관리할 수 있고요. 작지만 기능이 강력한 가성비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자동 세차 저 많이 돌리거든요.
네, 그게
와이퍼 얼마 사지도 않았는데 막 뿌르르 소리 나요.
평소에 이제 그 세차장에서 자동 세차를 돌릴 경우에 왁스가 묻어서 그런 경우가 첫 번째고요.
음.
두 번째가 이제 와이퍼 블레이드 대 자체가 좀 휘었을 경우에 각도에 의해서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음. 아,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살짝 휜 걸 펴주기만 해도 소리가 안 나고 좀 더 오래 쓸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그 원인이 두 가지네요.
네네네.
어, 한번 확인해 보셔서 여러분들도 좀 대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차량용 미니 망치입니다.
네.
비상용 망치인데요. 비상시 적은 힘으로 쉽게 창문을 깨고 탈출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요. 벨트 커팅 기능 또한 탑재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눈에 띄는 곳에다 부착하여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비상시에 대비해 하나쯤을 가지고 있어야 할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이 미니 비상망치 있으면 좋지만 이거를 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는 무서워.
그럴 일이 생기면 안 되죠.
그 절대 안 되죠.
비상망치라고 하잖아요. 왜 이게 차량용 비상망치냐면, 예, 그 일반 망치로는 유리가 안 깨지는 걸 아세요?
고속버스에 막 달려있던데, 그 빨강색. 어, 응, 응.
안 깨져요. 실제로 이렇게 안 깨지잖아요. 근데 얘로 하면 그냥 단번에 잘 깨져요. 너무 잘. 쉽게. 그래서 아주 작으니까 이런 거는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으면 혹시 차가의 비상 상황이 있을 때 도움이 됩니다.
아, 응, 응. 자, 차량용 꿀팁 용품 세 번째는요. 어, 이거 너무 좋아요.
아, 꼭 필요하실 것 같아요.
차량용, 맞아요. 바로 차량용 미니 쓰레기통입니다. 자동차를 오래 사용하다 보면 콘솔 박스에는 사용한 휴지와 각종 영수증 때문에 어느새 쓰레기통이 되어버리곤 하는데요. 이 제품은 자동차를 좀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각종 쓰레기를 넣어놓아도 냄새가 차단된다고 하니 자동차를 더 쾌적하게 관리할 수 있겠죠? 또한 차량에서 흡연하시는 분들은 재떨이로 사용하는 것도 유용하다고 하네요. 아, 근데 이 차량에서 담배 피는 거 안 좋아요.
흡연 차량의 경우에 나중에 그 차 평생 타실 거 아니잖아요.
네.
지금 여러분 타시고 계신 차 언젠가 또 그 중고차로 팔 수도 있는데 그럼 감가가 엄청 심해요.
응. 아, 그 짠내 다 묻어. 그쵸? 응.
그리고 담뱃불이 최근에 화재에 있었던 거 아시죠? 그거 이제 차에서 담배 피다가 밖으로 집어던져가지고 강원도 산불로 났었잖아요.
진짜? 아,
그런 문제들도 생길 수 있으니까 차 내에서 담배 피고 밖으로 던지거나 아니면 차에 놓거나 하는 거는 다 위험한 일, 일이고 차에 버려져 있는 쓰레기랑 어, 발화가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기 때문에.
음. 네. 자, 정말 우리 유용한 차량 용품들이 많은데요. 지금 소개해드릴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뭐죠, 대표님?
어, 지금 소개해드릴 것은요, 삼백육십 도 올커버 블랙박스입니다. 이게 블랙박스가 전 후방만 대부분 많이 되는데 이 블랙박스 같은 경우에는 삼백육십 도 모든 공간에 있는 게 이제 촬영이 되게 되죠.
네. 음. 오, 좋다, 좋다.
차량이 정지한 상태에서 충격이 인식되면 즉시 영상으로 녹화해 사용자의 앱으로 실시간 알려줍니다. 내장된 지피에스는 주차장에서 차가 쉽게 찾을 수 있게 해주고요. 차량 사고, 도난 시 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니 이 제품을 사용하면 정말 안전하게 차량을 관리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 되게 유용하다. 이거 삼백육십 도 올커버 블랙박스.
어, 그러니까요.
이거 약간 사각지대에서 사고 났는데 억울할 때 이거 있으면 빼도 박도 못할 거 아니에요.
그치, 그치. 예.
이런 거 괜찮네.
근데 내가 분명히 피해자가 맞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앞뒤만 가지고는 어렵죠.
네. 그쵸.
예.
자, 다음 제품도요. 어, 이것도 탐낼 만한 제품입니다. 바로 다기능 스마트 백미러인데요. full 에이치디 화질의 깔끔한 녹화 기능으로 블랙박스 기능도 해준다고 하네요. 내장된 안전경보 시스템은 차선 이탈 방지를 도와주고 내비게이션, 어플 실행 등 전자기기처럼 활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렴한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고요.
네, 어, 얼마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 한 이십만 원대면 이제 이게 음, 구매를 할 수 있죠.
아, 그게 저렴한 거구나. <laughs>
아, 왜냐면 여러 가지 다기능이 가능하니까.
그러네.
예, 예.
블랙박스, 그 다음에 풀 에이치디.
그 내, 그리고 티맵도 되거든요. 티맵이 돼가지고 뭐 예를 들면 내비게이션이 돼서 갈 수 있는 부분들도 있다 보니까 편리하죠.
와, 티맵, 차간거리 유지. 우와, 이거 좋다. 근데 이런 거 달아놓으면은 안전, 자기가 본인이 안전운전을 하게 될 것 같아.
음, 뭐 그런 거, 네?
사주세요.
사달라고요?
예, 예.
이미 달려 있으시잖아요.
저 없는데요.
<laughs> 아닌가?
<laughs> 자, 오늘 저희가 진짜 차량용품 꿀팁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잖아요.
어,
이 외에 대표님 다른 것도 뭐 있어요?
봄철에는 이제 좀만 더워도 에어컨을 많이 틀게 된단 말이에요.
응.
근데 에어컨을 틀면 왠지 갑자기 차에서 냄새나고 이러면 뭐 썸남, 썸녀들이 좀 싫어할 수 있어요. 그때 이제 사용을 해야 되는 제품이 바로 이제 뷰리트 제품의 퀵 프레쉬 퓨어라는 제품입니다. 이런 제품 사용하시면 실내에서 있던 냄새나 잡내 같은 거 아니면 곰팡이 썩은 내 이런 것들을 일시적으로라도 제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 예. 음. 오.
좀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좀 대량 구매하셔가지고 준비해 놓으셨다가 데이트 나가기 전 차량에 한 번씩 시공해 주시면은, 시공도 간단해요.
네. 오.
해주시면은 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디 거라고요, 그게?
아, 뷰리트라는 회사의 제품입니다. 저희 피피엘 해주고 계신, 네, 뷰리트.
아, 뷰리트. 아, 뷰리트. 되게 애정하는 회사시잖아요.
아, 그럼요.
그래서 뷰리트 삼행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뷰.
아, 뷰리트 회장님?
리. 실패!
네, 네.
자, 여러분들 저희 차알람 다음 시간에는요, 더 유용한 정보로 다시 찾아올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네.